반갑습니다. 8월 8일 목요일 키울 인사 올립니다. 가을의 문턱에 들어선다는 어제가 바로 입추였네요. 입추. 네. 자, 폭염의 기세가 있지만은 또 이 계절은 서서히 아주 또 느릿느릿 하면서도 빠르게 가을로 가고 있는 듯합니다. 자, 오늘 저는 8개의 신상품을 준비해 봤습니다. 명명품이 7개체, 무명품이 1개체 아주 우수종자로 엄선해 보았습니다. 자, 명품 황화 황제입니다. 황제. 네. 이번 함평 대한민국 명품난 대제전에서 종합 3위를 통해서 아주 또 각광받았던 황제. 자, 그리고 송정, 네, 전진 4촉, 신라 전진 1촉의 일신화, 신문 아주 때감이 예쁩니다. 전진 2촉, 또 신라 전진 2촉, 홍비단 중간 1촉의 일신화, 전진 1촉에서 2촉, 설국, 네, 끝으로 자, 엽성황서반 색감이 정말 아주 예쁜, 네. 자, 이렇게 전체 8개 채를 준비해 봤습니다. 자, 지금 폭염의 기세로 아직은 난초를 제가 거래하신 분들, 네, 발송은 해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좀 더 서늘한 날을 택하거나 폭염이 끝나면 발송해드리고, 그동안은 제가 관리 배양해 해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황화 황제입니다. 자, 전남산지로 백영현, 정종민 두 분께서 명명 등록한 황화 황제. 자, 곧 사진 보시면 좀 느낌이 와닿겠지만은 풍만한 화형에 단정한 봉심 합배를 이루는 대륜의 명품 황화입니다. 올해죠, 올해. 네. 함평에서 열린 대한민국 남명품 대제전에서 함평 전국대회에서 전체 성적 3위 우수상을 수상한 바 있는 황제입니다. 3등에서 최근 더욱더 인기가 핫한 명품 황화이면서 또 이 상작은 가격이 훨씬 높게 또 거래되고 있는 아주 고가품의 난초입니다. 선호도가 높은 품목이에요. 자, 본 등재 상품은 전진 세쪽 개체입니다. 네, 황제. 네, 점차 더 발전해서 더 탄력받고 있는 황제 전진 기준 11.5에 0.9가 나오고 있네요. 전반적으로 네, 배양 상태 깔끔하고 입실용으로 네, 좋습니다. 황제 추천드립니다. 네, 황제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세쪽 개체로, 자, 뿌리 건강한 세 가닥, 네 가닥에 전진 쪽에 또 두 가닥 이렇게 뿌리 뽑고 있습니다. 자, 현재 전체 뿌리 6가닥으로 지금 전체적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와 함께 자, 전진 쪽에도 이렇게 탄력받아서 좋습니다. 자, 아주 비싼 개체예요. 네. 황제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 전진에 새로운 뿌리 붙고 있고 맨 뒤쪽에도 뿌리 한 가닥 있는 상태예요. 자, 전진 세촉의 황제입니다. 네, 명명품 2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송정입니다. 자, 고창산지로 조성훈 회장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역시 한국춘란 중투호의 대표 취약교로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개체. 특히 송정은 그 이름만큼이나 좀 파워풀한 남성적인 느낌이 강한 난초입니다. 자, 본 등재 상품 전진 네쪽 개체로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가 아주 깔끔하고 예쁩니다. 초세의 어우러짐도 좋고요. 전체적으로 또 한편 이 병증이나 흑반점도 없이 아주 깔끔한 배양 상태를 보여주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자, 무늬 색깔도 아주 예쁜 송정. 지금 전진 4촉인데 오른쪽이 선대모촉이고 맨 왼쪽이 전진입니다. 점차 점차 발전해서 엽성도 더욱더 넓어지고 잎폭도 무늬깔도 예쁘고 좋습니다. 자, 전진 기준 14.5에 0.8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우수종자 송정, 네, 종자 입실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송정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전진 네쪽 개체예요. 네, 쭉 이렇게 탄력받아 가지고 난초가 점차 더 만들어지는 발전된 난초 송정입니다. 자, 뿌리 가닥수도 10가닥이 넘어 보이는 아주 긴 뿌리, 건강한 뿌리입니다. 벌브 상태도 좋고요. 모촉에도 이렇게 자마가 잘, 신화가 잘 달려가고 있는 모습 보기 좋습니다. 자, 무늬 발색도 예쁘고 점차 이렇게 세력받아서 만들어져 가고 있는 멋진 송정, 네, 전진 내촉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네, 4개 아가씨 등을 명명 등록한 유준강 회장님께서 역시 명명 등록한 개체입니다. 무늬종 단엽이면서 유일하게 나사지 발현이 멋진 개체. 자, 본 등재 상품 전진 1촉의 1신화 개체로 입장수 4장에 따글따글한 태양초입니다. 자, 전반적으로 단단한 후육에 이렇게 나사지도 보이면서 황복륜띠를 잘 두르고 있고요. 네, 전체적으로 배양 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길이는 8.5에 0.9, 거의 뭐 이 폭이 1cm 나오고 있고요. 네, 8.5에 0.9, 신화는 3cm가 넘네요. 네. 자, 속잎장까지도 황복륜띠를 잘 두른 채, 자, 벌브 그리고 뿌리 상태 멋지면서 자마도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신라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1촉의 1신화 개체로, 자, 생장점 살아있는 긴 뿌리, 뿌리 가닥수가 많습니다. 네, 한 9가닥 되어 보이고, 자, 벌브 탱글한 가운데 전진 신화 쪽에도 지금 양 자마가 잘 달려있네요. 자, 무늬 발색도 예쁜 따글따글한 신라, 네, 전진 1촉의 1신화 개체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신무입니다. 자, 전남산지 이달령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일찍이 사천왕 등과 함께 일본 난계에도 널리 알려져 찬사를 받았던 한국 춘란 중투호의 간판 스타격입니다. 자, 신문하면 무엇보다도 녹황의 색대비가 좋은 단단한 후육의 엽성을 지닌 한국 춘란 중투호의 대표 주자격이라고 할 수 있는 개체입니다. 자, 본 등재 상품 전진 2촉이고요. 보십시오. 이렇게 전체적으로 배양 상태가 아주 깔끔하고 멋진 개체입니다. 정말 극황발색으로 예쁘죠. 거기에다가 색대비도 예쁘고 측반점 하나 없이 배양 상태도 아주 깔끔한 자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쉬운 것이 뿌리가 모촉에 아주 긴 뿌리, 또 전진촉에 중간 뿌리 이렇게 두 가닥이지만 병증 없이 굉장히 뿌리 상태가 또 건강하고 좋습니다. 자, 길이 9.5에 0.5, 6에 0.7, 아주 멋진 신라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신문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전진 2촉입니다. 모촉에 이렇게 생장점 살아있는 병증 없는 긴 뿌리 한 가닥 아주 깁니다. 전진촉에도 또 뿌리 한 가닥, 네, 중간 이상 되는 뿌리, 네, 벌브가 탱글하고 자마도 잘 달려가고 있고 무엇보다도 무늬 때깔이 아주 예쁜 신문, 네, 전진 2쪽 개체입니다. 자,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자, 전진 2촉입니다. 사이즈는 좀 작지만은 배양 상태가 깔끔하고 뿌리 건강하고, 네, 또 이 전반적으로 복륜밥도 잘 두르고 있는, 네, 신라 종자가 추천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도 또 뿌리가 건강하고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자, 길이는 5에 0.6, 6에 0.4가 나오는 신라 전진 2촉 개체입니다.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신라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건강한 전진 2촉 개체입니다. 생장점 뿌리 살아있는 긴 뿌리, 짧은 뿌리, 전체 뿌리 가닥수가 5가닥입니다. 자, 벌브 상태도 깔끔하고 좋고요. 예. 자, 배양 상태도 아주 멋진 신라 뒷bulb도 탱글하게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전진 2촉 신라 우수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2번 등재 상품 인기 수채색설화 홍비단입니다. 화순산지로 난친구 정순영 대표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입니다. 자, 단정한 주부판에 물들어 있는 홍색의 무늬가 마치 고운 비단에 홍색의 물감이 들어있어 바람에 하늘거리는 붉은 비단을 연상시켜서 홍비단이라 명명했다는 말처럼, 자, 화판 전체에 이 자홍빛에 아주 멋진 홍색이 펼쳐져 있는 홍비단입니다. 각종 대회, 전국대회 수상 경력도 다양하고요. 자, 본 등재 상품은 중간 1촉에서 1신화 받은 개체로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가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모촉의 입장수 5장, 전진도 속입장까지 5장, 5장입니다. 11에 잎폭이 1cm, 전진은 8에 0.85 나오는 강엽성에, 자, 자마도 잘 앞뒤로 달려가고 있는 멋진 개체 홍비단 종자 입식 추천드리겠습니다. 홍비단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중간 1촉에서 1신화 받은 개체로 전체 뿌리, 긴 뿌리 3가닥, 짧은 뿌리 1가닥, 모촉은 양파 벌브로서 아주 큼지막하고요. 네, 이쪽 좌측에 자마가 땡그랗게 달려가고 전진 쪽에 또 이렇게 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는 모습 볼 수 있네요. 자, 홍비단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2번 등재 상품 설백복륜 소설 설국입니다. 자, 눈 속에 핀 국화라는 아주 멋진 이름을 지닌 설국. 설백복륜이 드문 우리 난계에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자, 일풍간 파운 등이 있지만은 또 길러보면 아시겠지만은 일풍간과 파운 아주 멋진 개체죠. 그런데 이제 흑반점이 생기는 좀 단점이 있어요. 그런데 설국은 단단한 후육의 협성에 이렇게 신화 때부터 또 역시 설백복륜이 아주 멋지게 나와서 보십시오. 이렇게 호복륜으로 또 이렇게 자리하고 더욱더 멋진 보시면은 이렇게 호복륜으로 자리해서 이 시간이 지나도 아주 멋진 이 설백의 자태를 고스란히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멋진 난초예요. 네. 자, 또 꽃도 네, 화경이 붉은 빛이 있어서 순소심은 못되지만은 설백, 복륜, 소설이 아주 멋지게 피는 개체 설국입니다. 자, 본 등재 상품은 중간 1촉 2번 촉입니다. 잎장수 6장에 이렇게 잎장마다 네, 설백 복륜이 잘 들어있고 멋있어요. 또 신화 때부터 잘 드러나기 때문에 자, 촉수 늘려나가면 정말 멋있는 설국입니다. 자, 16에 거의 잎폭이 0.95, 1cm 나오네요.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설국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네, 중간 1촉 2번 촉입니다. 자, 건강한 뿌리 6가닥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긴 뿌리. 자, 벌브가 탱글하고 네, 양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마를 한번 확대해 볼까요? 네, 이쪽에 하나, 네, 이쪽에 하나, 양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는 설백복륜이 멋지게 들어있는 설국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번 등재 상품 경남 진주산지로 자, 엽성 황서반 개체입니다. 전진 2촉이고요. 네. 자, 엽성이 빠당빠당하니 부드러운 후육 개체로 잎장 전반에 이렇게 색감이 아주 예쁜 황서반이 잘 들어 있습니다. 네. 자, 모촉에도 황서반이 전체 잎장에 잘 들어있고 전진 보십시오. 자, 이 끝에는 이렇게 녹이 차 있으면서 황서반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 끝이 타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가을이면 이 극황발색으로 더욱더 멋진 색감을 보여주는 아주 멋진 개체예요. 자, 여배와 함께 꽃도 기대되는 네, 엽성 황서반 개체 네, 우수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두 촉인데도 아주 멋진 색감을 또 이 자태를 엿볼 수 있는 엽성 황서반입니다. 길이는 16에 0.8, 10에 0.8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주 멋진 서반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였습니다. 자, 뿌리가 건강한 전체 7가닥입니다. 이렇게 상태 깔끔하고 건강하죠. 네, 벌브 위치도 좋고요. 무엇보다도 네, 황색으로 색감이 아주 멋지게 잘 들어있는 네, 황서반 네, 전진 2촉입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자, 구매 의사를 댓글에 다시지 마시고 문자 혹은 네, 전화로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도 8개체의 신상품을 네, 소개 올리는데 또 잘 봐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문자 혹은 전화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편안한 밤, 시원한 밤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